되는데, 자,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1절에서 7절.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라는 말씀입니다. 귀 있는, 한번 이게 굉장히 앞으로 이제 7번 여러분이 어쩌면 뭐 한 5번 같은 제목으로 설교를 드릴 텐데 한번 같이 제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영어로 하실 분 영어로 하시고 한국말 한국말 하시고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게 오늘 말씀의 이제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제 7번 혹은 5번 정도 이 말씀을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무엇을 주제로 이 주일 예배 때 하고 있는지 아시죠? 성령님에 관한 그러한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요한계시록 말씀에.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반복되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 전할 수 없는 말씀이다. 성령님에 관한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말씀을 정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 통역기를 이제 갖다 줬거든요. 예. 고린도전서 12장 13절, 우리 잠깐만 기다릴까요? 우리 그 자매님 이제 지금 통역기를 이제 받으셨는데. I'm sorry, I thought you had one. Okay. <laughs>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그 사이 여러분 펴셔도 돼요. 그렇죠? <laughs> 지혜로우신 분들은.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을 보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을 받아 한 몸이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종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 종이나 자유자, 그러니까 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다 한 성령, 한 성령. 성령은 여러 다양한 성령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한 성령을 받아 한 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한 몸.
자, 여기서 한 몸은 성경 여러 곳에서 가리키는 것처럼 무엇을 가리킵니까? 여기서 몸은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렇죠? 교회. 한 몸이 되었다고 했을 때 성경 여러 곳에서 가리키는 것처럼 여기서 몸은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받으면은 그 안에, 바로 그들 안에 들어오시고, 믿는 사람들의 그 안에 들어오시고 영으로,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사람을 교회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지체 한 몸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시고 그 성령님이 우리를 어디로 침례를 시켜요? Baptized into church. 우리를 성령께서 교회의 한 몸으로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소위 무교회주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교회주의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나는 믿는데 교회는 내가 한 몸이 되지 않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냥 혹은 그냥 가만히 방콕 집에 가만히 앉아서 그냥 예배만 드린다. 온라인으로만 예배 드린다든지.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온라인 예배가 아니라 그냥 교회를 자기가 한 몸이 되지 않고, 우리 지금 온라인 예배 드리는 분들은 우리 중앙침례의 한 몸이잖아요. 근데 교회에 소속됨 없이 그냥 설교만 듣는 거, 예수님만 믿는 거, 이런 걸 무교회주의자라고 그래요. 무교회주의자. 나만 예수님 믿는 거. 근데 이런 무교회주의 신앙이라는 것은 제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적그리스도적인 신앙입니다. Antichrist. 각 신자를 교회 안으로 집어넣는 일을 누가 하신다고요? 성령님께서 하세요. 그러면 각 신자를 교회 안으로 집어넣는 성령님을 대적하는 거잖아요. 그 뭐예요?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잖아요. 그게 바로 Antichrist입니다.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적그리스도예요. 그 바로 적그리스도적인 사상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아주 위험한 사상입니다. 교회 안에 넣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각 믿는 사람을 교회 안에 넣는다는 것은 어떤 건물 안에 집어넣는다는 것이 아니죠, 결코. 그렇죠? 왜? 교회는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그렇죠? 교회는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 이거 여러분 아예 메모리를 해놓으세요. 교회에 대한 그 definition이 가장 아주 심플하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이에요. 교회는 무엇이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게 교회예요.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이게 교회입니다. 이게 교회예요.
즉 건물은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모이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소이지만 그 자체가, 건물 자체가 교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개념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론에 있어서. 저는 이것을 꼭 물어봤습니다. 제가 목사 쉬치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배당이 조립식으로 만든 것이라도 조금 허름할지라도 좀 오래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모이는 그 교회가 거룩과 사랑으로 살면 하나님은 가장 아름다운 교회로 봅니다. 그 교회를. 가장 아름다운 교회로 봐요. 그러나 반대로 교회가 아무리 화려하고 최신식의 건물로 만들어진 건물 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거룩과 사랑으로 살지 않으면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말씀이에요. COVID-19과 관련하여 교회들의 이 양극단적인 제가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저것을 기뻐하실까? 과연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일까? 아니면 그런 거에 관념 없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자기의 그냥 생각나는 대로, 자기의 사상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인가? 저는 지금 교회에 대해서, 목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분들은 성령님이 없으니까 전혀 그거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죠. 그런 질문을 제가 스스로 하면서 아주 탄식이 섞인 질문이 그런 마음이 나와요. 이 편지를 받는 수신인은 일곱 교회입니다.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 1장 4절 말씀에 일곱 교회는 당시의 모든 초대 교회를 뜻할 뿐 아니라 시대를 넘어 세상에 있는 모든 다양한 교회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일곱 교회에 보낸 메시지는 다 다르지만 여러분 일곱 번 똑같이 각 교회에 대해서 얘기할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똑같이, 그러니까 일곱 번 나오는 거죠. 똑같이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오늘 성경 이 설교 제목입니다. 이게 계속해서 반복돼요. 일곱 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라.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하는데 귀 있는 자가 들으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는 정말 들으란 얘기예요. 니네 마음대로 행하지 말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부터 몇 주간에 걸쳐 요한계시록의 이 일곱 교회를, 오늘 우리 교회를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로 삼기 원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2장 1절 말씀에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말씀하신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 말씀하시는 분은 일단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여기에 일곱 별과 또 일곱 금촛대가 나오는데 성경 자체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일곱 별이 뭔지 일곱 금촛대가 뭔지. 그러니까 해석이 필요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20절 말씀에 1장 20절 말씀에 일곱 별은 뭐라고 나옵니까? 바로 일곱 사자들. 사자라는 것은 라이언이 아니라 메신저들. 하나님의 심부름꾼들, 일곱 별은. 그 다음에 일곱 금촛대는 뭐라고 나옵니까? 일곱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냥. 요한계시록 2장 2절에서 주님은 먼저 이 에베소 교회를 칭찬합니다. 칭찬하는 얘기를 들어볼까요? 나는 네가 한 일과 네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 네가 악한 자들을 참고 내버려둘 수 없었던 것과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자칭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이임을 밝혀낸 것도 알고 있다. 이것을 칭찬했어요, 예수님께서. 자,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두 가지 칭찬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로 복음을 위한 수고와 인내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복음을 전해받던 초창기부터 많은 박해를 받고 시련을 겪었지만, 이게 사도행전 19장에 나오는 그 에베소 교회 생각한다면, 그랬지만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복음을 위해 더욱 수고를 아끼지 않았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들이 너무나 열악해지고 너무나 핍박이 많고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축되지 않고 더 수고하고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첫 번째 칭찬을 한 것이고, 두 번째 칭찬한 내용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거짓된 자들을 다 드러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거짓된 자들을 드러냈다. 여러분, 혹시 사랑은 용납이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사랑은 용납이고 또 허물을 덮어주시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사랑은 용납이고 허물을 덮어주는 것인데 악한 자들을 용납하고 거짓된 자들을 드러낸 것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것이 좀 의아하신 분이 이 자리에 있습니까? 좀 이상하다. 예수님 사랑의 하나님인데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을 칭찬했고 또 거짓 사도들을 드러낸 것을 칭찬했다고 했어요. 믿음 생활을 오래 한 분들도 제가 이렇게 지나다 보면 항상 꽤 많은 분들이 이러한 용납이란 단어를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랑과 용납에 대해서. 성경은 진리를 왜곡하거나 특히 이 교회의 거룩한 질서를 무너뜨려 혼잡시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들을 결코 용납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결코.
오히려 그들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어 회개하게 하고, 만일 그 사람이 회개하면은 그때는 용납해야죠. 진정으로 회개하면. 그러나 회개하지 않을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요? 출교시키라고 그래요. 출교시키라. 내쫓으란 얘기예요. 왜? 교회는 예수님의 body이기 때문에, 거룩한 몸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는 교회들을 여러 성경책에서 아주 강력하게 꾸짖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뭐라고 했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유명한 사랑의 장 있죠. 하나님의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자유는 방종으로 이끄는 자유가 아니라고 성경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 기록된 말씀을 따라 진리를 분명하게 가르치시는데 그것을 듣지 못하고 듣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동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싸구려로 만들어버린 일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 말씀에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싸구려가 아니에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푸신다 하셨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라 말씀하셨습니다. 듣지 못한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성령을 받은 성도이며, 듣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이겠습니까? 목사가, 그리고 소위 교회가 성령이 하시는 말씀, 곧 성경 말씀을 듣지 않으면 자기 욕망이 깔린 그 생각대로 언행을 하게 됩니다. 그건 목사가 아니라 정치인이고 교회가 아니라 정치적인 사상적인 라이온스 클럽 같은 어떤 그냥 집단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 세상에 밟힐 뿐입니다. 그것은 고난도 핍박도 아니에요. 스스로 우리가 고난받고 있다, 핍박받고 있다, 아닙니다. 그는 고난도 핍박도 아니에요. 맛을 잃어 길가에 지금 버려져서 밟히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우리가 계속 듣게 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는 이 말씀은 교회의 그 순결과 또 그 순결을 통해서 나오는 그 능력을 위해서, 진정한 신자의 진위 여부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예배 가운데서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지난주 여러분은 여러분 삶 속에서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에베소 교회는 핍박과 시련 속에서도 인내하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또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거짓된 자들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들어야만 했던 한 가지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4절 말씀입니다. 2장 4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통해 주님을 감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의 감격이 있었기에 박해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위해, 교회를 위해 인내하며 수고했겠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 사랑의 감격이 식어갔습니다. 기쁨이 없는 인내, 감사가 없는 수고, 사랑은 점점 사라져버리고 의무와 형식만이 남은 힘겨운 신앙생활이 되어버렸습니다. 안타깝게도 바리새적인 정통주의자들이 되고 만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되어버린 에베소 교인들에게 권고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며 처음 행위를 가지라. 주님은 떨어진 곳에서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데 있어서 세 가지 단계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첫째는 생각하라. 둘째는 회개하라. 세 번째는 행하라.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야곱은 외동딸 디나가 겁탈을 당하는 엄청난 아픔을 겪습니다. 외동딸. 뿐만 아니라 이 일로 인해 분노한 아들들이 자기의 혈기대로 부족의 남자들을 다 쳐 죽여서 식솔들을 이끌고 야반도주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었죠. 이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유명한 말씀입니다. 어서 베델로 올라가 거기에서 살아라. 내가 너희 형 에서에게서 도망칠 때에 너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쳐라. 야곱이 하나님을 처음 어디서 만났습니까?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의 칼을 피해서 쫓겨 도망가던 날 밤 황량한 들판 그 루스에서 만났습니다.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서원 기도를 합니다. 그 후 하나님은 야곱을 모든 민족에게 베푸시는 복의 통로를 삼기 위해 약속하신 것을, 그 기도한 것을, 그 서원 기도를 다 들어주셨는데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한 것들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첫사랑을 잃고 밍밍한 상태로 하나님을 형식적으로만 섬기다가 스스로 엄청난 곤경에 빠지게 되었고 앞길에 막혀버린 거예요. 이때 이 변덕장이 야곱에게, 우리와 비슷한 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야곱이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곳, 그 첫 사랑의 장소, 첫 헌신의 장소 베델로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자 야곱은 일어서서 베델을 향해 떠납니다. 창세기 35장 6절 7절 말씀에 야곱과 그가 거느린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렀다. 야곱이 거기에서 제단을 쌓은 뒤에 그가 형을 피해서 떠날 때 베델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을 생각하고 그곳 이름을 엘 베델이라고 하였다. 자기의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갱신하는, 자기의 믿음을 갱신하는 그런 의미에서 베델에다가 또다시 엘을 붙여서 엘 베델이라고 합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 내가 어디에서 빗나갔는지를 생각해내서 회개하고 처음 하던 일을 하여라는 그 말씀대로 야곱이 똑같이 행동한 것입니다. 그 야곱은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삶을 회개하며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생각하고 회개하고 행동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한 야곱은 다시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로마 군사와 동네 깡패들에게 잡혀가셨을 때 제자들은 모두 도망가고 베드로마저 새벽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었습니다. 그렇게 실망하고 도망간 제자들에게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부활하신 주님이 만나자고 하신 것이, 만나시고 하신 그 장소가 어디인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갈릴리입니다. 갈릴리. 여러분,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곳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곳, 첫 사랑의 장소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던 그 갈릴리로 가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도망갔던 자신들의 행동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뼈저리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갈릴리로 터벅터벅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 첫사랑의 장소로 돌아온 제자들은, 그 제자들을 예수님은 격려해 주시고 위로하시고 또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 제자들은 첫사랑을 회복하고 뜨거운 사랑과 확신 속에서 부활의 증인으로 완전히 돌변해 버립니다. 무엇 때문에? 그들의 첫사랑을 회복해서 생각하고 회개하고 행동했습니다. 어디에서 빗나간 일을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하던 일을, 예수님이 있었을 때 하던 그 처음 하던 일을 다시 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그 동력이 뭐였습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돌아봅시다. 주님을 향한, 교회를 향한, 공동체 식구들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여전히 마음속에 뜨겁게 불타고 있습니까? 주님 사랑하시나요? 감사는 사라지고 의무와 형식만 남은 신앙생활을 어쩔 수 없이 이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주님은 당연히 우리 주님은 이해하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십니다. 당신의 힘으로 회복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십니다. 오직 주님께 나아올 때 여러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무감각해진 영성을 민감한 영성으로, 무능한 영성을 능력의 영성으로, 감사 없는 영성을 감사가 충만한 영성으로 회복시켜 주실 분은 오직 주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부어주신 성령님의 역사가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행동 있는 회개를 통해 주님과의 첫사랑, 공동체 식구들 간의 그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힘으로 척박하고 어두운 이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사랑의 그 열정을 내가 잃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이렇다면 회개하고 행동하여 오늘 2장 7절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